여러분, 요 경전이 얼마일 것 같아요? 가격이. 예? 가격으로 치면 얼마일 것 같아요? 제가 첫 교무 발령을 받아서 물어봤어요. 청년들한테. 교전을 몇 번이나 봤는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면 얼마나 봤는가? 그 법회 때나 훈련 때 본 것이 다예요. 그게 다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어린이 학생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쳐요. 근데 이제 대학생 이상 청년들이다 또는 고등학생들이다 이런 사람들이 원불교의 가장 특장점이랄까 가장 매력은 뭐예요? 첫째는 아직 대종사님의 초기 정신이 살아있다. 아직 때가 안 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대종사님 당대 제자가 지금도 있어서 신뢰할 수가 있어. 더 중요한 것은 대종사님 내놓은, 직접 내놓은 경전이 있다는 거죠. 이건 엄청난 매력이에요. 몇천 년 된 종교의 역사, 이런 것은 역사성이라든가 또는 규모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학적으로는 뛰어나죠. 그러나 원불교에서 뛰어난 점은 그 맑은 정신, 초기 정신, 그리고 이 대종사님이 직접 쓰신 경전 아닌가. 그렇다면 과거에는 경전 하나 얻으려고 목숨 바쳐서 몇 년씩 걸어가기로 하다가 죽기도 하고, 그 경전 얻어갖고 겨우 필사하니라고, 필사한 것이 공덕이다 이거예요. 필사만 하다 죽는 사람도 있고, 참 천지차인데 우리는 막 경전이 그냥 핸드폰에도 들어있지, 막 컴퓨터에도 들어있지, 그죠? 막 그냥 큰 거, 작은 거, 빨간 거, 시커먼 거, 막 초록색, 막 노란색, 막 다 있네. 에? 필요에 따라서. 또 내가 필요한 법문이나 관심 있는 거, 의문 나는 것을 얼마든지 검색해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원불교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교법인데, 이 교법을 내놓은 경전을 과연 우리는 얼마나 보는가. 한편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이 존경스러워요. 어떻게 한 번도 교전을 안 보고 원불교 계속 다닐 수 있지?
대단한 것 같아. 나 같으면 못 다닐 것 같아요. 모르니까. 어떻게 한 번도 안 본 상태에서 원불교를 계속 다닐 수가 있을까? 대단한 인연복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뭐 안 봐도 다 아는 지혜가 있는 것인가? <laughs> 대단하다 이거 참말로. 어? 저는 만약에 이 경전을 제가 몇 번 안 봤으면 저는 아무리 우리 아버지가 출가하라고 뭐 천일기도 했어도 저 안 왔을 거예요. 출가 안 했어요. 아니, 그 출가하라고 했나 출가합니까 그거? 내가 그것이 믿음이 서고 그것에 대한 이해가 되고 그것에 대한 방향이 내가 결정되지 않고는 결정할 수가 어려운 거죠. 근데 그 결정을 하는데 가장 이게 공부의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공부의 방향이라는 것은 삶의 방향이 어떻게 말하면 경전을 통해서 내 삶의 행복, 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건지, 내 인생이란 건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어떤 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영원한 행복인지, 어떤 가치를 향해서 내 시간과 에너지와 어? 어떤 사람을 쓸 것인지, 여기에 대한 것이 결정이 안 되고 어떻게 내 인생을 살 수가 있냐고. 나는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고 내가 어떻게 그냥 살아갈 수 있냐고. 대단한 능력들이. 모르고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는가. 나는 못 살 것 같아. 그걸 모르면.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갈 것인지, 참 나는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진정하고 영원한 행복인지, 어떻게 해야 정말 가치 있는 삶인지를, 그것을 내가 모르고 어떻게 오늘 또 내일 또 내가 웃으면서 살고 있는가. 대단해요. 대단한 능력들이에요. 나는 부러워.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나는 그렇게 못 살아서. 옛날에 삼기가 있잖아요. 삼기 불법승. 그래서 그 법이 뭐냐? 결국 그 법이 경전인 거예요. 한편으로는요. 그러잖아요. 부처님이 그 법을 내놓으신 거잖아요. 그것이 경전이죠. 둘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대종사님이 얼마나 실질적으로 경전을 펴놓으셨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하려고 하셨고 개혁을 하신 거잖아요. 그것도. 그래서 정전은 원경이고 대종경은 통경이고 이렇게 해서 쭉 설명이 나오시죠. 그래서 정전 대종경은 복해를 구하고 성불제중 재생은 가장 빠른 길이다 그랬어요. 아이, 이 말 들으면 뭔 생각 들으세요?
에? 진짜 복과 혜를 구하고 싶고 내가 성불제중 재생생 하고 싶으면 정전 대종경을 내가 뭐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보겠다. 이런 생각 안 할까? 안 해요? 그런 생각 안 들었어요? 내가 이상한가 봐. 내가 이상. 어? 어떻게 한 번도 안 보고 계속 다녀? 대단해. 부러워, 부러워. 어. 살면서 궁금한 것들 있잖아요. 또는 공부하다 궁금한 거. 거의 대부분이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뭐 나만 궁금했겠어요? 선지님들 다 궁금해하고 다 물어놨지, 여기에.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것을 배워서 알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한데 그 알고자 하는 그 마음은 내 인생의 철학적 사유인 거예요. 나는 어떤 인생을 살고 싶다. 그 생각이 없으면 눈앞에 보이는 것만 사는 거죠. 오늘 또 누가 왔다 갔어. 사업을 하는 애인데 작년에 너무 힘들어갖고 그냥 목도리가 안 돌아갔다고 그래요. 운전하면 백미러를 못 볼 정도였대. 어? 근데 보세요. 경전에 보면 답이 다 나와 있거든. 뭐라고? 야, 이 현실 세계만 보고 살지 말어. 현실을 탁 벗어나서 때로는 제삼자가 돼서 한번 유위의 세계만 보지 말고 나만 보지 말고 무위의 세계로, 무차별의 세계로 한번 가봐라. 저속으로도 가보고 또 경계 따라 가봐라. 그래서 이것을 인과로 넘나들어라 하는 게 경전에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연습해 봐야 할 거 아니에요. 실제 경계에서. 내가 막, 막 사기 맞고 막, 어? 막 그냥 돈이 그냥 막 몇 천만 원씩 왔다 갔다 하고 막 몇 억씩 손해 나면 거기 그것만 크게 보면은 사실 돈 크잖아요. 몇 억이 얼마나 큽니까? 그렇지만 때로는 백억, 천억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만 해야 하는 마음도 있어야 해요. 진짜 큰 돈이야. 일억이 얼마나 큰 돈인데. 근데 백억, 천억도 이거 종이떼구나 그냥. 그게 왔다 갔다 같이 해야 이게. 다 범서유상 개시허망이야. 천억이고 일조고 그 다 허망한 것이야 그거 알고 보면. 때로는 그 천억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나 때로는 그 험한 것이다 말이야. 그런 마음도 동시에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산종사는 앞으로 경전을 유불선 삼교와 기토, 기타 종교를 통합하여서 만들려고 한다. 실제로 그렇게 해놓으셨어요. 실제로. 우리 교리 실천도회를 내놓으신 대산종사님도 그 보면은 뭐, 뭐, 어? 인지용, 이건 유교 거거든요. 또 정해계, 이건 불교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막 유교, 불교, 도교 다 갖다 넣어놨어요. 다 거기에 맞게. 그게. 총부에 인민군이 들어왔어요. 육이오 때. 여러분 어떻겠어요? 총부에 인민군이 들어왔으면 여러분 뭐 하실래요? 예? 우리 대산종사님 뭐 했죠? 예? 대종사님 모시고 경전 공부했어요. <laughs> 이해하세요? 뭔 말인지? 대산종사님은 총부에 인민군이 왔을 때 정산종사 모시고 경전 공부하셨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제가 경전을 설명하기 전에 경전에 정말로 복방망이다, 이게 지혜방망이다, 이게 보물이라고 하는 확신, 대종사님이 내놓으신 이 법과 이 회상이, 이 진리가, 이 스승이 얼마나 보물인가에 대한 믿음이 먼저 중요해요. 근데 이 믿음이 약해버리면 아까 이제 환경 따라서 계속 밀리지요, 뒤로. 경전 공부도 뒤로 밀리고 뭐 상황만 오면 뒤로 밀려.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난 그 공부 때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먼저 경전 공부는 뭐, 뭐 먼저 해라? 사실은 처음에 아까 대종경 보는 건 좋아요. 정산종사 보는 거 좋아요. 대산종사 보는 법어 보는 거 좋아요. 그런데 사실은 핵심은 원경인 정전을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공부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반드시 지도자를 모시고 정전을 공부할 수 있는 정기훈련을 가서 그러든가 아니면 교당에서 교무님을 졸라서든가 하여간에 정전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지시는 것이 필요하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 대종사님 당대 법랑이라는 구타오님이 계셨죠. 어? 또 어, 남자분은 범사님. 이런 분은 우리 지금 경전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아주 겁나 큰 역할을 했습니다. 겁나 큰 역할을 했어요. 정말 그 공덕이 크실 겁니다. 제가 그 신의 수지 위에 써놓은 거 있어요. 요거 한번 보세요. 우리 뇌가 뇌가 어떤 경, 책을 보거나 경전을 볼 때 한 번 보기도 어렵지만 많이 보면 두세 번까지밖에 안 본답니다, 사람이. 그런데 그것이 내 것이 되려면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 넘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일곱 번 읽기 공부법이라는 책도 나온 적이 있어요. 얼마 안 됐습니다, 이거 나온 지. 이게 뭐냐면 이 뇌가, 여러분들 보세요. 좋은 음악이 나왔어요. 계속 들어요. 조금 있으면 인기 떨어져요. 좋은 책이 나왔어요. 좀 있으면 인기 떨어집니다. 무슨 이야기죠? 이 뇌가 그걸 계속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뇌는 계속 새로운 걸 원하는 거야. 새로운 걸. 그러니까 지금 그 경전백규 연습이라고 할 때 연습이라는 것은 뭐냐면 새로운 걸 원하는 게 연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우리가 훈련원에서 훈련 받을 때 자꾸 새로운 거 찾지 마라. 이거 제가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걸 찾는다는 것은 나는 반복하지 않겠다 그 소리예요. 우리의 뇌가 한두 번, 두세 번 하면 하기 싫은 마음이 나는데 그걸 인내하고 그걸 넘어서서 반복하는 것이 훈련이고 연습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원불교 이 전설을 원불교 교도라면 저는 최소한 열 번은 봐야 한다. 열 번은. 열 번은 봐야 한다. 에? 그러니까 서원이 약하고 신이 약하면 기준이 약해요. 그래서 다섯 번 이상, 일곱 번, 열 번을 넘어가면 거기 나오듯이 수학 문제도 탁 풀려요. 십 초 안에 풀린대요. 영어 단어도 탁 입에서 나와. 과학 법칙이나 실험도 그냥 이미지로 딱 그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요 교전에서 누가 법문 말하면 어, 이 정도 페이지에 무슨 품에 오른쪽에 몇째 줄 저는 다 짚을 수 있어요. 여러분 퀴즈 내도 돼. 이전에 티비에서 어떤 분이 한자 옥편을 외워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자 그러면 몇 페이지 몇째 줄 정확히 짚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얼마나 많이 봤으면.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저 사람은 머리가 좋다고. 예. 그 사람이 제일 머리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이 머리 좋다고 하면서 나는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제일 멍청한 놈이야. 그놈이. 무슨 이야기냐? 이 기적이라는 것, 마, 마법이라는 것은 뭐가 있냐? 따라서 하세요. 기적과 마법의 비밀은 연습이에요. 연습입니다. 제가 그 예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 키신이라고 아세요? 피아노 친 사람들은 그냥 아는데, 이 사람은 두 살 때 음악을 들으면 피아노를 쳐요. 들으면 쳐요. 두 살 때. 키신이라는 아이가. 근데 이 사람이 마흔 살이 넘어서 이제 연주 여행을 다니잖아요. 외국에. 그래도 하루에 최소한 여섯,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몇십 년을 피아노 치고 세계 최고라고 하는데 하루도 안 빼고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친답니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죠. 두 살 때 들으면 친다. 야, 천재구나. 나하고 다르구나. 그 생각하죠, 보통은. 예. 제일 멍청한 사람. 멍청한 생각이에요, 이게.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 제일 멍청한 생각이에요. 흑인 최초의 홈런왕이 있어요. 행크 에런이라고. 이 사람이 한 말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매일 정신이 아득할 정도로 많은 시간을 연습에 쏟고 나면 이상한 능력이 생긴다. 다른 선수들에게는 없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다. 예를 들면 투수가 공을 던지기 전부터 그 공이 커브냐 직구냐를 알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날아오는 공이 수박 덩어리처럼 크게 보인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이게 행크 에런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 채배달이라고 아세요? 바람의 파이터 영화 주인공인데, 실제 주인공인데 채배달이라고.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 천일을 연습하면 단이 된다. 근데 만일을 연습하면 연이 된다. 이것이 단련이라는 거예요. 천 번 하면 단이고 만 번을 할 때 연이라는 거예요. 네. 김연아가 막 이쁘고 그런가? 예? 돈 많이 벌었다는 생각만 하십니까? 김연아를 아는 사람은 지독하다고 그런답니다. 지독한 연습벌레라. 최경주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을 칩니다. 연습을. 사천 번 이상 휘둘러요. 하루에. 그래서 그 완도 컨트리보이가 미국 프로에 가서 일 등을 나고 했던 겁니다. 발레리나 강수지, 마흔두 살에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더 못한다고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할 때 그 사람의 예술 인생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다. 그 대종사님은 이걸 아신 거예요. 불보살이 되는 것은 결국은 반복의 연습이고 이것이 훈련이더라. 불보살은 어떻게 되냐? 연습을 통해서 되더라는 거예요. 모든 걸 새롭게 여기저기서 새로운 프로그램 찾고 다닌 것이 불보살이 아니라 아는 것을 대종사님 내놓은 법을 그대로 주의해서 반복하는 것이 바로 되더라. 그래서 제가 그 자료에 오종법사라고 요거 내놨어요. 우리 금강경에 보면 그 수심결에는 신의 수지란 말이 나오고 금강경에는 수지독송이란 말이 나옵니다. 요 이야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